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네, 여러분들이 효심송 하면서 여러분 명상을 할 때 항문을 닫고 항문에다가 의식을 두라 하고 덕분입니다 하는데, 순간 이렇게 항문을 의식하던 그 상태가 벗어나 있는 거를 탁 빨리 알아차리고 제자리로 돌아오는데 좀 더 시간 단축할 수 있는, 알아차리고 돌아올 수 있는 좋은 방법이 없을까요? 하고 질문해 주셨습니다. 여러분들이 씨를 많이 뿌려 놓아야 합니다. 그래서 오늘 아침에 나는 이 세상에서 무심삼매를 가장 잘한다 그러고, 나는 지금 여기 깨어있는 어느 구사력을 가장 잘한다 그러고, 나는 벌떡벌떡 즉시 몸과 마음, 시간을 가장 빛나게 잘 사용한다, 이렇게 씨를 많이 뿌려놔야 돼. 그래서 나는 효심송 할 때, 명상할 때 학문 의식하는 것을 이 세상에서 가장 잘한다, 이런 씨를 뿌려놓고, 특히 스승님과 함께 이렇게 도와서 한다는 마음으로 도와주세요 하고 함께 해주세요, 이런 표현으로 마음을 딱 모아서 같이 하면 또 눈송이가 눈등이에 붙어서 눈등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것과 같이 자신이 갖고 있는 전지전능한 영의 능력을 사용해서 발휘할 수 있게 되니까 이런 방법들도 이렇게 첨가해서 하시면 됩니다. 무엇보다도 사명과 대원이 여러분이 굳건해서, 무엇보다도 내가 이 몸에 목숨 떨어지기 전에 제대로 해내고 또 전해주고 본받게 해야 되겠다고, 특히 기간을 정해서 집중해서 지금 정진, 즉 금계 정진이라는 이름으로 백 일 동안 하니까, 와, 벌써 아니 오 일이나 지났어? 이러면서 더 고삐를 조는 이런 마음가짐도 한몫 도움이 됩니다. 특히 집중이 잘 안 될 때는 꼭 앉아서 막 애를 쓸 게 아니라 설 걸어 다니면서 집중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이 앉는 자세만 이렇게 국한하지 말고 걷기 하면서도 하시고, 일상에서도 함께 기도 축은, 축은 기도가 일상이 되도록 하라는 이야기를 아침에 한 겁니다. 덕분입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덕분입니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감사합니다.